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네, 8월 25일 기준으로 이번 주 증시를 한번 분석을 해볼 텐데, 이번 주에 큰 이벤트가 있었죠. 특히 미국 쪽에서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었고, 그리고 오늘 새벽에 잭슨홀 미팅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잭슨홀 미팅에서 약간 매파적인 발언이 나온다면 증시가 이전처럼 급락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었지만, 하지만 그런 흐름은 나오지 않았고 오히려 급등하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참 요런 주식이 알 수 없는 게 엔비디아는 분명히 호재로서 크게 올라갔지만 다음에는 급락을 시켜줬고, 그리고 잭슨홀 미팅에서는 약간 안 좋은 발언이 나온다면 더 큰 급락을 이어줄 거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결국에는 오히려 그 반대 심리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호재에도 악재에도 어떤 흐름이 나온지에만 중요하게 보시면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 이후로 증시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상황이 나왔을 때 그것에 대한 반응이 있다면 대응을 해줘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부분을 저는 차트로서 읽어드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읽어서 말씀드린다, 영상에서. 그러면 이제 봤을 때 또 참 의외의 결과가 나왔죠. 테슬라는 일단 상승을 했습니다. 그거는 뭐 미국이 상승했고 뭐 나스닥도 급등을 했으니까 충분히 같이 우상향의 방향으로 갈 수 있는 부분인데, 정말 의외였던 거는 엔비디아가 하락을 했습니다. 제가 근래에 본 것 중에 나스닥이 떨어지는데, 나스닥이 상승을 하는데 엔비디아가 하락하는 경우는 정말 처음 본 것 같아요. 거의 제가 뭐 꼼꼼하게 뭐 엔비디아와 뭐 나스닥의 차트를 비교해 보진 않지만 항상 나스닥의 급등을 이끌었던 거는 엔비디아였는데, 엔비디아가 오히려 실적 지금 어닝 서프라이즈를 내고 고점에서 지금 미끄러지고 있다는 거에서 시사할 점은 한국 시장에서 요거를 대입해 본다면 반도체는 조금 약해질 수 있다. 그 반대로 2차 전지는 앞으로 더 강해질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 흐름 주도주인 반도체와 그리고 2차전지 요 흐름이 조금은 엇갈릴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니까 한번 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고, 저는 일단 차트적으로 지금 어떤 흐름이 이어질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봐야 될 거, 나스닥 차트가 되겠죠. 나스닥 차트, 요것도 일단은 약간 애매합니다. 지금 위치가 굉장히 애매하다는 거는 일단 설명을 드리면, 이전에 제가 이렇게 상승 추세에 있던 추세선이 꺾일 때, 그리고 쌍봉이 나왔을 때 쌍봉이 나오고 꺾일 때 이런 구간에서 단기 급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게 단기 고점 패턴을 만들었다고 쌍봉의 요추세선을 꺾일 때, 그리고 나서 꽤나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거의 2주 정도 이렇게 계속 하락하는 추세가 나왔었고, 결국에는 반등을 잡아낸 위치가 요 구간 13,100포인트인데 13,100포인트는 이전 차트를 당겨 봤을 때 정확하게 요 구간이죠. 요 구간 라인에서 요 라인 선상에서 지금 지지가 나왔다는 거, 역시나 이전 지지 라인을 꼭 확인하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나서 일단 반등하면서 지금 요번 주는 그래도 괜찮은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다가 요거 한번 지워볼게요. 지워봤을 때 지금 요 구간 반등을 시도했는데 21선, 61선 저항 라인이 있으니까 크게 저항을 받고 쭉 빠졌다. 특히 요 구간이 엔비디아 실적이 나오고 나서 다음 날에 갭을 띄어서 시작했는데 밀렸다는 거, 요런 게 약간 충격적인 부분이었고, 그리고 역시나 다시 반등을 시도했는데 위에 있는 저항 라인을 맞고 하락을 하면 오히려 더 크게 하락할 수 있다. 요런 패턴이 나올 수 있지만, 지금 그래도 마지막 거래일, 그러니까 마지막 거래일이죠. 0.94% 잭슨홀 미팅이 있은 후에 급등을 해주면서 지금 5일선을 이렇게 버텨냈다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 마무리가 5일선 밑으로 이렇게 빠지면서 끝났으면 오히려 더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었는데, 지금 한번 빠지는 와중에도 5일선을 지켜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했을 때 21선, 61선 저항이 정확히 겹쳐져 있죠. 요 구간 13,730포인트입니다. 요 포인트를 돌파해서 올라간다. 결국에는 다시 한번 우상향의 그림을 만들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요 구간 만약에 돌파해서 올라가면 결국 나스닥도 요 전 포인트, 전고점 포인트까지 올라갈 가능성을 충분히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올라가는 와중에 한번 고점 패턴 만들고 충분히 강한 조정을 준 후에 다시 한번 반등 나오면 요번에야말로 다시 한번 대세 상승으로서 요 고점까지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거고, 하지만 약간 애매한 부분은 제가 확실히 요 부분이 나왔을 때 그렇게 이미지가 잡히는 거고, 하지만 요 앞에 지금 약간 전고점 부분이죠. Head and shoulder 관점에서 shoulder, 앞 숄더 부분, 그리고 요 부분이 헤드고, 그리고 뒷 숄더 부분, head and shoulder의 패턴이 지금 살짝 만들어질 수도 있는 그림이거든요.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shoulder, header, 그리고 빠졌다가 두 번째 숄더 빠졌다. 요런 그림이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요런 그림이 나오면 당연히 급락이 나오는 패턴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승부처가 됐다. 다음 주에 어떤 증시의 무빙을 보여주는지에 따라서 전고점을 갈 수도 있고, 아니면 head and shoulder 만들면서 다시 한번 강했던 요 지지라인 121선을 이탈하고 대략 12,200포인트, 12,000포인트 초반대까지 빠질 수 있는 차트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지금 제가 뭐 어떻게 될 거라고 확신은 못 드리겠는데 요 흐름 결정을 해주겠죠. 5일선 밑으로 빠지면서 지금 하락을 하고, 그리고 지지 나왔던 구간, 요 구간 대략 13,100포인트 이탈한다. 결국에는 대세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역시나 큰 충격을 주겠죠. 한국 증시에도. 반대로 말씀드렸듯이 13,700포인트, 그리고 지금 두 번째 어깨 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 요 구간을 약간 응축이 된 상태에서 돌파를 해낸다. 13,800포인트를 돌파를 해낸다면 다시 한번 요 전고점까지 갈 수 있는 힘을 마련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 단기적으로 요 지금 모여있는 힘에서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요 부분을 꼭 주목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요 부분은 제가 흐름이 나오는 대로 계속 영상을 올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S&P 500도 한번 보겠습니다. S&P 500 같은 경우에도 비슷하죠. 이렇게 조정을 충분히 받고 추세가 깨질 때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나서 바닥권을 잡았는데 잡아낸 구간이 이전에 이런 구간들 당겨서 보면 지금 요 부분에서 지금 지지가 나왔고, 정확히 요 구간 이전에 한번 변곡이 있었던 구간에서 정확히 반등이 나왔다는 부분이 확인이 되고, 이거 한번 잠깐 지울게요. 지우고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하는 국면에서 지금 목요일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에 음봉 똑같이 나왔고, 지금 반등이 살짝 나오면서 5일선에 걸쳐져 있다는 거는 똑같은 관점으로서 S&P 500도 접근을 하면 되고, 그리고 다우를 볼게요. 다우를 봤을 때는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잠깐 이탈을 했다가 그래도 마지막은 5일선을 지켜주면서 끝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61선 그리고 요 수평 저항 라인 34,450포인트 돌파하는지 요 여부에 따라서 방향이 결정될 것 같고, 근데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RSI 30선을 터치할 때는 그 이후로는 반등하는 흐름이 꽤나 자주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것도 지금 최근에 RSI 30선 매도세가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반등의 흐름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 나머지 나스닥이나 S&P 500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한국 봐야겠죠. 한국을 봤을 때 코스피를 일단은 확인해 본다면 코스피도 결국에는 비슷한 차트입니다. 비슷한 차트고 이렇게 추세적으로 올라가는 부분을 이전에 체크해 드렸는데 이런 구간에서 무너질 때 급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이후로는 역시나 단기 급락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지지받았던 구간은 역시나 강한 지지라인 2480포인트, 2480포인트, 90포인트 요 구간에 지지라인이 굉장히 많이 몰려 있었기 때문에 더 이탈하지 않고 그래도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약간 애매한 구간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지지 구간이 있고 그리고 위에 121선 저항 라인이 자리를 잡혀 있는데 121선 저항 라인을 돌파를 시도했다가 지금 두 번 정도 맞고 밀렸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지금 쭉 빠지면서 5일선 밑으로 내려갔다면 요것도 결국에는 2480포인트를 깨고 빠질 수밖에 없는데 마지막 거래일 다시 한번 5일선을 지켜줬고 그리고 나스닥이 분명히 좋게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121선을 도전할 가능성이 높고 121선을 뚫고 올라갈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러면 이런 121선을 기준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 121선에서 지금 돌파를 시도했을 때 다시 한번 맞고 떨어진다. 이러면 당연히 안 좋겠지만 지금은 저항 역할을 121선이 두 번 정도 해줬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으니까 요 구간을 포인트로 보시면 될 것 같다. 역시나 지금 미국 증시와 같이 연계를 해서 봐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것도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 주봉으로 봤을 때도 제가 이렇게 지금 코로나 저점 라인 그리고 코로나 고점 라인을 지금 추세적으로 이어봤을 때 저점 지지 라인을 이어봤을 때 이런 포인트에서 보면 점점 저점이 높여지는 구간 그리고 고점 포인트에서 보면 고점이 살짝씩 낮춰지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럼 이런 구간에 진입했을 때 이평선 라인들이 지금 거의 다 밀집하는 형상을 만들고 있으니까 분명히 방향성을 잡아줄 수 있는 흐름이 되는 거고 요거 한번 지워볼게요. 지워보고 지금 딱 정확하게 240 주선에 멈춰져 있는 구간인데 그럼 방향성을 잡았을 때 다시 한번 상승한다. 요 앞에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면 역시나 증시는 결국에는 우상향이다. 월봉상 봤을 때도 결국에는 이렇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월봉상도 지금 이렇게 힘을 모으는 그림이 정확히 보이는데 힘을 모았을 때 우상향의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긍정적인 부분, 반대로는 힘을 모았는데 이렇게 삼각 수렴된 상태에서 밑으로 빠진다. 그러면 역시 요것도 한동안 더 크게 빠질 수도 있지만 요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다. 확실히 올라갈 거다 내려갈 거다 확신을 할 수 없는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조금 리스크도 요즘에는 리스크도 분명히 많은 상황이고 그리고 그 리스크가 충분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약간 악재가 발생하고 빠졌다가 다시 한번 반등 흐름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확실히 제가 오를 거다 내릴 거다라는 말씀 못 드리지만 이런 차트에 대해서는 확실히 분석을 하면서 차트가 우상향을 잡혔을 때는 확실하게 약간 매수 의견을 드리면서 수익이 낼 수 있게 약간 영상을 제작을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이 흐름을 봐야 될 것 같고, 코스닥도 한번 볼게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강합니다. 생각보다 지금 코로나 지금 저점 라인이 그리 멀지 않아요. 요것도 주봉으로 먼저 본다면 거의 많이 올라왔죠. 거의 950포인트까지 상승을 했었는데 거의 코로나 고점까지 100포인트까지 밖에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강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이유는 역시나 2차전지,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2차전지의 포지션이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요런 전고점까지 올라올 수 있는 부분을 만들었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또 아까 앞서서 설명을 드렸듯이 테슬라가 올라갔어요. 그리고 오히려 엔비디아가 떨어졌습니다. 그 방향은 우리나라 증시 반도체는 지금 단기 고점을 찍고 조금은 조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다시 반등을 시도하고 있으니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서 2차 전지에 좋은 훈풍을 가져다 줄 수 있다. 요 상승도 굉장히 강했지만 2차 전지가 더 큰 상승을 이끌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최근에 특히나 2차 전지의 차트나 아니면 수급 상황을 봤을 때, 그러니까 2차 전지에 대해서는 여기서 조금 더 얘기를 하면 영상이 길어지니까 2차 전지는 제가 또 오늘 영상을 따로 만들어서 올릴 예정이니까 그거를 꼭 참고해 주시고, 지금 2차 전지 다시 한번 흐름이 바뀌고 있다. 다시 코스닥의 흐름을 돌리고 요 앞에 전고점, 코로나 때 고점 만 60포인트까지 가능하지 않을까, 요런 흐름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요런 강한 흐름이 있다는 거를 확인을 해주시고, 그리고 코스닥 정말 올해 강했었네요. 요 흐름이 지금 거의 2차 전지가 끌어올렸다, 요런 부분이 있는데 차트를 봤을 때도 지금 61선을 지지하고 있고 21선에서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21선 결국에 뚫고 올라갔을 때는 단기 우상향이 있고 충분히 지금 조정을 준 상태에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요 앞에 956포인트를 돌파하면서 올라갈 가능성을 만들 겁니다. 그러면 요 흐름에서는 결국에는 주도를 누가 할 것이냐, 코스닥의 요 돌파를 누가 주도할 거냐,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요런 2차전지 쪽에서 정말 강한 흐름, 지금 또 많이 올랐는데 더 올라갈 수 있을까, 요런 생각이 들지만 결국에는 차트는 지금 올라가고 있다는 거에 꼭 주목을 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니까 한번 2차전지 내용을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그 내용도 꼭 참고하시면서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분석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추가적으로 지금 약간은 애매한 상황에 모여있는 구간인데 다시 한번 우상향을 잡아낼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방향성이 정확히 잡힌다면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